믿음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믿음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믿고 있는 그대로 하는 것에 달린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슨 말씀인지 듣고 아, 말씀이 이렇구나 하고 깨닫고 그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냥 믿어지고 믿어지면 믿는 그대로 행동하게 되는 것이 믿음의 비밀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서는 믿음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참 어리석은 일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나 자기 자신이 가진 부족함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시작은 듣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기에 믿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까? 아니면 두려움과 염려, 낙심, 의기소침의 그런 말을 듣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믿음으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근심과 염려, 의기소침한 상태에 있다면 여러분은 믿음 말씀을 듣지 않고 불신앙의 말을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아멘. 아브라함이 자신의 나이와 아내 사라의 나이가 너무 많아서 자식이 생길 수 없는 눈에 빤히 보이는 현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는 현실적인 사실을 염두에 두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고 찬양하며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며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갔습니다. 믿음은 더 자랐고 그 믿음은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로 응답이 되었습니다.